자, 연립부등식 저놈의 해가 이렇게 생겨 먹었대요. 너희들 위에 놈은 바로 인수분해 되죠? x 마 2에 x 플러스 1, 얘가 0보다 크다. 그러면 수직선을 그리면 어떻게 되냐? 여기 마1 걸리고 여기에 2 걸리고 가장자리로 이렇게 그려내면 되죠?
가장자리. 예.
자, 이렇게 그렸습니다. 그리고 요 놈은 지금 사이값인데 이거 인수분해 되는 거 보여요? 4랑 a로? 맞죠?
예.
그러면 x 마 4에 x 마 a인데 그게 이렇게 그 사이값이래요.
아마.
그러면 얘를 그림으로 표현하면 여기에 4가 찍히죠.
예.
여기에 색칠도 되고요. 그리고 a는 어디 갈지 몰라요.
애가 저쪽에 있어.
근데 얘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떨어질 것 같아요. 내 생각에는.
예.
왜? 왜 그렇게 생각하지 내가?
2x 마이너스.
두 놈의 연립한 결과가 여기라고 지금 문제에 나와 있거든.
예.
보입니까? 여기가 나오려면 이쪽 영역에서는 겹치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겹치면 안 되죠? 맞아요? 그래서 이 A라는 놈은 반드시 요 놈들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다라는 거예요.
그게 답 아니에요.
됐습니까? 자, 그런데 우리가 항상 내가 뭐라고 했어요? 부등식은 과연 등호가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. 이게 가장 핵심적인 우리의 고민이 돼야 된다라고 했죠? 자, A가 마일일 수 있습니까? 얘가 1로 떨어져도 괜찮아요? 이렇게?
안 돼요. 아, 돼요, 돼요, 돼요.
얘가 이렇게 떨어지면 겹치는 부분이 생깁니까?
아니요.
안 생기지?
예.
그럼 되는 거 아니야?
돼요, 돼요.
우린 여기를 안 겹치게만 만들면 되잖아.
예.
그죠? 따라서 얘는 마일이어도 괜찮습니다.
저기는 안 돼요.
그렇죠? 그런데 요 놈이 여기로 떨어지면 2로 떨어져도 안 돼?
안 돼요. 안 돼요.
안 될까?
예.
되지 않나?
안 돼요. 되나?
어떻게 생각해요?
될 것 같아요.
되지 않나?
자, 얘가 2로 떨어졌다 생각해봐. 그러면 여기가 지금 색칠이 되죠? 그지? 그러면 지금 요 놈, 노란 놈과 흰 놈이 겹치는 부분만 해잖아. 그러면 이 2라는 순간이 겹쳐 있어, 안 겹쳐 있어?
잠시만요.
안 겹쳐 있어요. 왜? 여기서는 지금 2가 포함이 안 돼. 어? 여기서 지금 2가 포함, 야, 얘, 이거 그림이 이렇게 되잖아. 2보다 크거나 마일보다 작거나잖아요. 여기 지금 2를 포함해요?
아니요.
포함하지 않고 있죠? 맞아요? 그럼 얘가 2를, 설사 이 노란색이 얘를 2를 포함한다고 해서 겹치는 영역이 2가 지금 같이 겹친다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. 한쪽은 2를 포함하고 한쪽은 안 포함 안 하잖아요. 그죠? 그럼 두 놈이 겹치는 부분은 2를 포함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얘는 2가 돼도 괜찮다라는 거예요. 됩니까? 그래서 이렇게 둘 다 등호를 넣어줘야 최종 정답이 됩니다. 알겠죠? 여기까지 할게요.
쌤, 딱.